고린도전서 일 장 일 절부터 십칠 절까지 말씀입니다. 하나님의 뜻을 따라 그리스도 예수의 사도로 부르심을 받은 바울과 형제 소스데네는 고린도에 있는 하나님의 교회 곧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거룩하여지고 성도라 부르심을 받은 자들과 또 각처에서 우리의 주 곧 그들과 우리의 주 되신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을 부르는 모든 자들에게 하나님 우리 아버지와 주 예수 그리스도로부터 은혜와 평강이 있기를 원하노라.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너희에게 주신 하나님의 은혜로 말미암아 내가 너희를 위하여 항상 하나님께 감사하노니 이는 너희가 그 안에서 모든 일 곧 모든 언변과 모든 지식에 풍족함으로 그리스도의 증거가 너희 중에 견고하게 되어 너희가 모든 은사에 부족함이 없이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나타나심을 기다림이라. 주께서 너희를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날에 책망할 것이 없는 자로 끝까지 견고하게 하시리라. 너희를 불러 그의 아들 예수 그리스도 우리 주와 더불어 교제하게 하시는 하나님은 미쁘시도다. 형제들아, 내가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너희를 권하노니 모두가 같은 말을 하고 너희 가운데 분쟁이 없이 같은 마음과 같은 뜻으로 온전히 합하라. 내 형제들아, 글로에의 지편으로 너희에 대한 말이 내게 들리니 곧 너희 가운데 분쟁이 있다는 것이라. 내가 이것을 말하거니와 너희가 각각 이르되 나는 바울에게, 나는 아볼로에게, 나는 게바에게, 나는 그리스도에게 속한 자라 한다는 것이니 그리스도께서 어찌 나뉘었느냐? 바울이 너희를 위하여 십자가에 못 박혔으며 바울의 이름으로 너희가 세례를 받았느냐? 나는 그리스보와 가이오 외에는 너희 중 아무에게도 내가 세례를 베풀지 아니한 것을 감사하노니 이는 아무도 나의 이름으로 세례를 받았다 말하지 못하게 하려 함이라. 내가 또한 스데바나 집 사람에게 세례를 베풀었고 그 외에는 다른 누구에게 세례를 베풀었는지 알지 못하노라. 그리스도께서 나를 보내심은 세례를 베풀게 하려 하심이 아니요 오직 복음을 전하게 하려 하심이로되 말의 지혜로 하지 아니함은 그리스도의 십자가가 헛되지 않게 하려 함이라. 아멘. 오늘 기도하는 우리에게 하나님의 은혜가 함께 하시기를 바랍니다. 바울은 사도로서 영적인 지도자로서 권위의 의심을 받고 있었습니다. 그래서 바울은 일 절에 자신이 하나님의 뜻을 따라 그리스도 예수의 사도로 부르심을 받았음을 분명하게 말하고 시작합니다. 그러면서 동시에 이 편지를 받는 고린도 교회의 존재와 정체성이 무엇인지도 분명하게 가르칩니다. 이 절 앞부분 말씀처럼 그들은 하나님의 교회이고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거룩하여지고 성도라 부르심을 받은 자들입니다. 그렇습니다. 교회는 사람들이 있지만 사람에게 속한 집단이 아니라 하나님의 소유된 백성입니다.
또 교회는 세상 속에 있지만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거룩하게 되도록 부르심을 받은 성도들입니다. 그러므로 성도와 교회는 하나님 안에 있을 때, 예수 그리스도 안에 있을 때 비로소 존귀하고 아름답습니다. 고린도 교회가 문제가 많았지만 그들도 하나님의 교회요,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부르심을 받은 성도들이었습니다. 그래서 삼 절에 바울은 그들을 은혜와 평강이 있기를 축복하고 사 절에 고린도 교회를 위해 하나님께 감사합니다. 고린도 교회는 모든 언변과 지식에 풍족했고 은사도 부족함이 없었지만 그것 때문에 축복하고 감사한 것이 아닙니다. 팔 절과 구 절 때문입니다. 바울은 고린도 교회나 사람들이 아니라 주 하나님께 소망을 두었던 것입니다. 팔 절과 구 절에 너희라는 단어 대신에 여러분의 이름을 넣어서 읽어보십시오. 또 우리 교회의 이름을 넣어서 읽어보십시오. 주께서 너희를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날에 책망할 것이 없는 자로 끝까지 견고하게 하시리라. 너희를 불러 그의 아들 예수 그리스도 우리 주와 더불어 교제하게 하시는 하나님은 미쁘시도다. 아멘. 고린도 교회의 첫 번째 문제는 십일 절에 나오는 대로 분열, 즉 파당의 문제였습니다. 교인들마다 각각 자기가 선호하는 지도자들을 따라서 바울파, 아볼로파, 게바, 즉 베드로파, 또 그리스도파 이렇게 등등으로 나뉘었던 것입니다. 고린도전서는 이 분열의 문제를 일 장부터 사 장까지 다룹니다. 누가 우리를 위해서 십자가에 못 박혔는지, 그 십자가의 의미가 무엇인지를 진정으로 안다면 성도와 교회는 분열할 수 없고 분열해서도 안 됩니다. 그래서 십팔 절 이후부터 십자가의 도를 말씀하는 것입니다. 성도 여러분, 우리는 하나님의 백성이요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거룩하게 부르심을 받은 성도입니다. 하나님을 경외할 때, 예수 그리스도 안에 있을 때 성도인 우리는 정말 보배롭고 존귀합니다. 교회도 십자가의 도 예수 그리스도를 붙들고 같은 마음, 같은 뜻으로 하나 될 때 아름답고 영광스럽습니다. 오늘 주의 은혜 가운데 강건하고 평안하시기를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아무 자격 없는 우리를 택하시고 구원하셔서 하나님의 소유된 백성을 삼아주시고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거룩한 성도요 교회라고 불러주신 은혜와 사랑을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거룩한 성도라는 우리 자신도 결점투성이이고 주의 몸이라는 우리 교회도 연약합니다. 우리 자신에게는 아무 아름다움도 소망도 없습니다. 하지만 우리를 사랑하시고 빚으사 끝까지 견고하게 세워가실 주 하나님께 소망을 둡니다. 우리가 오직 하나님 곁에 예수 그리스도 안에 있게 하셔서 빛나고 존귀하고 영광스러운 자들로 또한 교회로 세워지게 하여 주시옵소서. 오늘도 우리의 삶을 붙드시고 흐려지는 날씨 가운데 강건하게 하시고 안전하게 지켜주시옵소서. 가정도 일터도 그리고 특별히 우리의 농사하는 모든 일들에 하나님께서 은혜 베푸시고 도와주시옵소서. 간절히 기도하는 우리의 기도에 은혜를 내리시고 응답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